유튜버
훈아, 너 하는 거 찍는 거 보고 싶으신데.
근데 왜 보고 싶대요?
아, 자기 어떻게 아니 그게 아니고 어떻게 찍는지 궁금해서 마술사라고 얘기했거든.
유튜브 하신대요? 찍어봤는데?
그랬더니 마술사는 어떻게 찍는지 궁금하다.
아, 나도 많이 안 찍어봤는데.
근데 너 얼굴에 지금 상기되어 있어 갑자기.
지금 빨개졌죠 지금?
<laughs> 아, 조금 조금 올라오는 것 같아.
나
When you realize that you're 400 feet already as fresh, above your shoulders up as scrubbing.
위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후 3시쯤에는 서울에 가장 가깝게 다가설 것으로 보이고요.
여러분, 태풍이 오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간다고 했잖아요. 이거 뭐야 이거? 와, 어떻게 타이밍 맞춰서 여드름이 또 이렇게 나냐? 봤어요? 나뭇잎이 주차장까지 들어왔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날씨 미쳤어 지금. 지금 이거 타임랩스 아니에요. 그냥 실시간이에요, 실시간. 저거 보이세요? 응? 문을 안 잡고 있으면은 문이 열려. 일단 사진을 찍으러 가기 전에 지금 머리와 메이크업을 하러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보이드에이치 샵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드 H요. 가릴 게 많죠. 네, 흉터 자국이 너무 많아서 편집할 때마다 너무 <laughs> 힘들어.
요? 자국? 네. <laughs> 아예 뭐 안 바르고 하세요? 그러면 평소에?
아예 안 발라요.
아예 안 바르고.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그럼 편집할 때 어떻게 하세요?
그냥 요즘에
뭐, 포토샵 같은 거 하나? 뭐, 뽀샤시
편집 프로그램 너무 잘 돼 있어서 그냥 살짝만 해주면 되긴 하는데.
오.
갔다 왔습니다. 머리랑 괜찮아요? <laughs> 내 피부가 이렇게 변할 수가 있지? 역시 돈을 써야 됩니다. 이거 비 오니까 파전 찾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그쵸?
시간이 안 돼서 그런데
네.
조금만 지나면은 많죠.
역시 비 올 때는 파전이지.
일단 작업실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쪽에 계신 분은 마술사이시자 그리고 빌더 도구를 제작하시는 분이에요. 형 회사 이름이 어떻게 되죠?
루카스 크래프트?
루카스 크래프트의 대표님이시고요. 그리고 오늘 촬영하는 이 스튜디오의 사장님이세요. 여기 말고 또 한 군데 더 있다면서요?
세 군데나 더 있어요.
두 군데 아니었어요? 지금 <laughs> 우리들이 꿈에 그리던 수입 아니에요? 예? 앉아서 그냥 일정 네 오세요. <laughs> 시간 비었습니다. 오세요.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연습실이 4개라고요? 네?
네.
알았어. 요거는 영업 비밀이니까 이거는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 말고 미리 오신 분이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저 사람 끝나면은 저의 슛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 작가랑
오늘 저의 프로필 사진을 해주실 강 작가님이십니다.
나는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말하는 건 너무 어색해.
영상 편집할 때 살짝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모자이크 처리해야 될까요? 아니면 모자이크 하면 시간 많이 걸려가지고. 근데 <laughs> 계속 지켜보시면 제 채널 가서 한번 구경하셔도 돼요.
알았어, 알았어.
재밌으시면은 재밌으시면은 구독해 주셔도 되고요.
알았어. 아, 구독을 안 해가지고.
형, 나 구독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지.
아, 그럼 하지 마요. 하지 마요.
나 할게.
아니.
장난.
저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아니, 했어.
이런 거 강요해야 돼요.
이게 이제 이런 걸 잘 만들어.
Stars shining bright above you.
한 15년 전 프로필 사진 아니냐 이거?
노홍철인데?
15년 전 프로필.
요즘 이렇게 안 찍죠?
이거 하면은 잘려. <laughs> 아, 어떡하지 얘?
아, 어색해요 진짜?
<laughs> 너?
보기에도 어색해?
보기에도 어색해.
아씨 어떡해.
<laughs>
그런 컨셉이니까 화면을 봤을 때 이쪽에서는 정장 입은 그 마술사 컨셉으로 해가지고 있고, 반대편 사진에서는 내 카메라 두고 나 찍는 모습 이렇게 있어서 이 말을 들었을 때 형 머릿속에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게 있으면은 <laughs>
아니, 없어. <laughs> 아니, 떠오른다 이제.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아트 만들 때 네가 가운데 있고 한쪽은 이쪽 보고 한쪽은 이쪽 보고 해서 그치.
이제 두 명이 서 있는 거지. 그쵸?
한쪽은 이렇게 해서 V가 있고 또 이쪽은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있다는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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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Yes.
잘 되겠죠? 잘 되겠죠? 안 돼? 안 돼? 안 되면 안 되는데.
두 번째 샷 정장으로 가겠습니다. 아, 내가 정장 입기 진짜 싫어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 아, 배가 터질 것 같아 진짜.
왜? 아.
자크 내리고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잠깐만, 아, 배가 나온다. 근데 안 되겠다.
좋아. 따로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손이 이게 지금 이게 자연스러워.
아, 다시 하자, 손.
<laughs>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야 지금. 이렇게 해서 프로필 사진 끝났고요. 한번 찍은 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처음부터, 여기가 처음부터인 거죠? 자, 일단
어.
이게 뭐야 이거?
그거 같아. 난 되게 어색해요.
아, 진짜 어색해한다.
광고, 광고.
아, 저 손, 이거 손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손 뭐야 이거.
<laughs>
모델들은 진짜 대단한 거야 진짜.
대단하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테스트로 한 방 찍은 건데 엄청 괜찮아.
이거 괜찮은데 진짜? 아, 나 이 사진 진짜 마음에 든다.
다른 훈이가 나타날 거예요.
야, 형이가 한두 번 해서 솜씨가 아니다. <laughs>
그냥 밥만 먹고 이것만 했는데 잘해야지 이제 형도. 팁을 주면 이런 사실 되게 디테일하게 하면 요 옷태들 있잖아.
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잡아주면 사람이 깔끔하게 보여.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 이렇게 만들어줘도 돼. 이렇게.
야, 괜찮은데?
이게 원본이고 이게 이제 보정본.
아, 다르네. 두 분 원래 알던 사이세요?
네. 독서 캠프에 갔는데 성일스가
독서 캠프요?
나는 일하러 갔고 여기는 참가했고.
교양 있으신 분들이었네. <laughs>
같이 책 없는 독서 모임.
<laughs>
책 없는 독서 모임이래. <laughs>